액트 오브 워 하이트리즌에서 해상 유닛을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오지를 검색하고 지오지 닷컴으로 가서 검색창에 Act of War라고 검색합니다. 액트 오브 워 골드 에디션 클릭하시면은 구 점 구구 달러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스팀으로 와서 검색창에 액트 오브 워를 검색하고 하이트리즌 클릭해서 장바구니에 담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삼천삼백 원입니다. 이제 레드투넷으로 가서 자료실에서 모두 자료실로 갑니다. 액트 오브 워 하이트리즌 GCM 모드 이 점 영을 클릭하시고 다운로드 클릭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클릭하시고 원하는 폴더에 저장합니다. 이 GCM 이 점 영영 installer를 실행하시면 됩니다. Next하고 install 누릅니다. 체크는 끄고 Finish 눌러서 마칩니다. 자, 이제 시작 클릭하시고 안에서 앞자리를 클릭한 다음에 보시면 GCM 이 점 영영이 있습니다. GCM 이 점 영 바로가기를 클릭하고 바탕화면을 드래그 하시면은 바로가기가 생길 겁니다. GCM 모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왼쪽에 있는 Engagement 클릭하시고 map을 변경해야 되는데 Select Sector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항구가 있는 map이 있습니다. 항구가 있는 map에서만 선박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Confirm하고 Launch를 클릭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콘을 클릭하시고 shipyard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에 항구에 마우스를 이동시키면 이렇게 조선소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콘이 조선소를 건설하고 있네요. 자, 조선소를 클릭하시고 유닛 아이콘 클릭하면은 선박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Tarantul coming in for report.
Building construction is now complete.
Aye, sir. Tarantul is moving in.
타란툴라 클래스 corvette이 생산되었네요. 네, 공격도 잘 됩니다.
Tarantul is moving to A O.
컨소티엄의 경우에는 headquarter에서 아까 업그레이드 하니까 조선소에서 고급 유닛을 생산할 수 있겠, 있네요.
Aye, sir. Visby is moving to A O. Visby moving to position. Visby moving to position.
자, 이렇게 컨소티엄의 해상 유닛을 다 생산해 봤습니다. 다른 진영도
Suva, waiting for orders.
항구에 조선소를 건설하면 해상 유닛을 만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게임을 종료하겠습니다.
What do you need?
자, 이렇게 해서 액트 오브 워 하이트리즌에서 GCM 모드 설치해보고 해상 유닛도 만들어봤습니다.